Cause I need you by my side.
뭐가 문제야?
너가 잘 안 고장났잖아? 나 환승 인버터 이딴 데 안 나왔어.
안정적인 수익 함께 꿈꿨죠. 하지만 제 오래된 인버터 X는 이제 너무 힘들어해요. 빈번한 고장과 에이에스 단종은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어요.
안녕하세요. 월간 인버터입니다. 저는 수백만 원 교체 비용을 월 할부로 나누어서 드릴 수 있어요. 게다가 최대 십 년까지 든든한 보증은 기본이죠. 오래된 X 때문에 마음고생 하실 필요 없어요. 저와 함께 하시면 수익만 생각하세요.
딱 처음 보고 깨달았어요. 어, 이 인버터다. 저 마음의 결정 내렸어요. 월간 인버터로 환승하려고요.
내일 볼게요. 누나.